우와, 고래다! 우와, 멋지다! 고래야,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며? 내가 너 멋지다고 칭찬했으니까 너 나랑 춤출래? 나 방금 그림 잘 그렸다고 칭찬받았거든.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너도 춤춰, 빨리! 어? 저기도 칭찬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친구들, 오늘은 채소 주스를 마실 거예요.
맛있겠다.
잘 마시면 선생님이 칭찬 스티커를 줄게요.
나요! 나도 마실래요! 칭찬 스티커 준다면 나도 마실 거예요.
오, 굉장한데? 잘 마신다.
맛있는데.
오,
나는 맛있네.
맛있어? 와, 잘 마시네. 우리 주성이 연우 다 잘 마신다.
나도 거의 다 먹었는데요.
어, 멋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와, 연우 대단해요. 멋져요. 최고, 최고. 친구들, 오늘은 채소 주스를 마실 거예요. 잘 마시면 선생님이 칭찬 스티커를 줄게요. 오, 우리 선민이 마신다. 오, 오, 우리 루리 마시는 거 봐. 잘 마시네. 웬일이야. 우리 리아 최고야. 너무 잘 마신다.
우와, 친구들 다 마시고 칭찬받았네. 나도 먹어볼까?
리아 다 마셨어요. 우리 다 마셨어요. 최고예요. 굉장해요.
칭찬 스티커 좋겠다.
오늘도 채소 주스를 마실 거예요. 오늘도 잘 마시면 선생님이 칭찬 스티커를 줄 거예요. 굉장한데 잘 마신다. 멋져요. 아주 최고예요. 와, 잘 마셨어요. 와, 대단해.
모두 칭찬 스티커 받네.
이거, 나는 이거.
친구들, 오늘도 우린 채소 주스를 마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잘 마셔도 스티커를 주지 않을 거예요.
에? 오늘은 칭찬 스티커를 안 준다고요? 치, 그럼 나 안 마셔. 어, 친구들, 이제 더 이상 안 마시는 거야? 우와! 다른 날보다 주스가 훨씬 많이 남았네. 칭찬도 안 해주고 칭찬 스티커도 안 주니까. 왜 이렇게 많이 안 먹은 거지? 칭찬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달라도 돼? 혹시 칭찬이 안 좋은 건가?
그건 아니에요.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엄마나 선생님의 인정을 받아서 스스로 뿌듯한 기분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또 칭찬을 받기 위해 그 행동을 더욱 열심히 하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매번 칭찬만 받기 위해 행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날은 장난감 정리를 하기 싫기도 하고 글씨도 생각만큼 예쁘게 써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덜컥 이렇게 했다가는 칭찬을 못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칭찬을 못 받을 바에는 그냥 아예 장난감 정리도 안 해버려야지, 글씨도 안 써버려야지 하고 노력을 안 해버릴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런 칭찬은 어떨까요? 크레파스로 글씨 쓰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쓰는 모습이 멋지다. 장난감이 너무 많이 흐트러져 있어서 정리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열심히 했구나. 엄마와 선생님이 내가 노력하는 모습을 봐주신 거죠.
그렇다면 다음에도 끝까지 완벽하게 하지 못해도 계속 시도하고 노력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죠?
<laughs> 그렇구나. 칭찬에만 가슴이 뛰면 안 되는 거였어. 그런데 어른들도 좀 어렵겠다. 그냥 잘했어, 최고다, 멋져 하는 게 더 쉬울 텐데. <laughs> 그럼 그렇게 말고 구체적인 칭찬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건 저기 선생님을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지금 왕관 빼고 싶어? 조금 이따 빼자.
이거는 뭐, 못, 못 가서 리본이에요.
아, 물고기 밥을 리본으로 묶어놓은 거야? 응?
제가 볼게요.
진짜 꽃게네? 봐봐.
됐다! 리본은 어떻게 그리지?
리본은 어떻게 그릴까요?
문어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뚜루룩 그리면 돼.
물? 어떤 물이에요?
바다물이에요.
음, 바다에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바다.
파도를 표현한 거예요. 자, 얘들아, 근데 우리가 그림 그리는 시간이 짧았는데도 우리 리아가 알록달록한 색을 사용해서 그림을 끝까지 완성해 주었지. 리아가 저번에는 연필로 그림을 색칠했었는데 오늘은 다양하게 사용해서 색칠해 줬는데 어때요?
예뻐요.
예쁘지? 우리 소은이가 분홍색으로만 그리지 않고 얘들아 하늘색을 섞어서 썼더니 어때요? 더 색깔이 잘 눈에 보이는 것 같지? 그리고 파도도 얘들아 울퉁불퉁불퉁하게 그려주었어. 너무 잘 그렸죠?
내, 내 선물 있어요.
근데 얘들아 하늘색 해파리에 보라색 눈을 했더니 눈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지 않아?
네.
그쵸? 얘들아 승현이는 짧은 시간인데도 되게 많은 동물들을 그렸죠? 이렇게 하니까 정말 바닷속 같다. 그치 얘들아?
저도 하고 싶어요. 난 다섯 마리 그렸는데. 아무리 다 그렸죠.
음, 꽃게 잘 그렸네요. 물고기도 있었고.
고기 밥이요.
물고기 밥? 물고기 밥이 근데 왜 여기?
이거 좀 봐봐.
<laughs> 난 그동안 칭찬이 무조건 좋은 건 줄로만 알았어요. 이제부터는 칭찬이 없어도 내가 해야 할 일을 즐겁게 열심히 할 거예요. 진짜 좋은 칭찬이 뭔지 알았으니까요. 아, 진짜 좋은 칭찬 받으러 영유아 학교 빨리 가고 싶다.